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일 일요일 무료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녹화 시점은 유월 십이일 토요일이고요. 어, 날씨가 오늘은 뭐 햇빛이 나오고 있네요. 비는 안 오고 있고요. 어쨌든 괜찮습니다. 미세먼지가 좀 있기는 하지만은 활동하기에는 불편함이 없는 그런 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어, 간략하게 전반적으로 종목에 대한 설명 뭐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지금 이제 유월이에요. 유월이고 백신을 지금 천만 명 넘게 일 차 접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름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많이 풀릴 것 같아요. 풀리고 사람들 <laughs> 생각도 좀 풀리고 그럴 것 같은데, 어, 많이 그래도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가을 그리고 겨울 되기 전에는 웬만큼은 다 맞겠죠. 그렇게 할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좀 많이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녹화 후에 바로 또, 어, 예, 업로드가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방송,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먼저 자, 수익률 잠깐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 수익률 오백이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은 오월에 좀 부진했어요. 그래서 좋지 않았었는데 유월에 다시 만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뭐 흐름을 계속 만들어 갈 테니까, 어, 역시 길게 봤을 때, 어, 따라오시는 분들을 반드시 웃게 만들 수 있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결과가 계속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어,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에, 역시 뭐 시황에 대한 설명 그리고 또 종목에 대한 설명 이 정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역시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가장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어, 최근에 좀 여러 가지로 이제 종목에서 아쉬운 부분도 좀 있고 그랬는데 사실 그래요. 좀 그 과감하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추천을 해버리면 좋은데 여러 가지를 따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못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어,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지만은 뭐 나쁘지는 않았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여름이에요. 여름인데 아무래도 여름 되면은 마스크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좀 확진자들이 갑자기 또 확 늘어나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 백신을 맞았다고 해서 또 너무 또 이제 그 안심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최근에 보면은 또 마스크 안 쓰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끔 이제 보면은. 근데 사실 밀폐된 장소만 아니면은 뭐 마스크가 크게 상관은 없겠죠. 그런데 밀폐된 장소에서도 안 쓰는 분들도 계셔요. 예, <laughs> 그래서 어, 역시 좀 방역수칙을 잘 지켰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이번 주에 제가 이제 그 최고가를 한번 뚫어줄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어, 좀 못 미쳤어요. 삼천이백육십사까지 갔으니까 이 포인트 못 간 거죠. 이 포인트도 안 되는데 거의 최고까지 갔, 까지 갔다가 좀 조정을 받은 그런 흐름이에요. 하지만 뭐 크게 나쁘진 않았고요. 이번 주에는 수요일에 좀 좋지 않았었죠. 수요일에 수급이 좋지 않다 보니까 좀 시장이 하락했었던 그런 모습인데요. 수요일날 수급이 별로였었죠. 예, 역시 이날 보면은 어, 외국인 매도하고, 자, 보면은, 예, 기관도 매도하고 개인만 매수를 했던 그런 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좋지 않았었는데 이날 때문에 좀 하락했고요. 다른 날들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는데, 어, 역시 그 나쁘지는 않은 그런 흐름이고요. 역시 이유를 보면은 미국 시장이 있다. 미국 시장이 역시 강하다. 아직까지는. 다우존스는 약간 약하고요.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강하죠. 어, 금요일에 보니까, 어, 금리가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상승을 한 걸 보니까 역시 호재에 민감한 시장이고 크게 빠질 만한 시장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어, 미국 따라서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나쁘지 않아요. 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역시 그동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좀 주춤한 건데요. 여기서 크게 밀리지만 않으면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을 본다고 하면은 파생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단타를 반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역시 박스권에 크게 보면은 박스권 뭐 이 정도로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한 번 정도 반등이 더 나오면 위에서는 하방 쪽을 뭐 공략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또 단기로 살짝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역시 장중에 단타를 하던다고 하더라도 반등했을 때 아래쪽을 공략해 보시면 되는데, 어, 역시 좀 최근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과매수 과매도가 나오고 이게 지수대가 높다 보니까 일 포인트, 이 포인트 선물이 가는 건 우스워요. 그러니까 뭐 섣불리 들어가기보다는 아, 고점 찍고, 어, 최소 삼십 분 정도 더 이상 고점을 뚫지 않는다. 뭐 그랬을 때 들어간다든지, 웬만하면은 어, 삼 포인트 이상, 사 포인트 정도 반등을 했을 때 아래쪽을 공략을 해본다든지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쉽게, 너무 쉽게 그냥 꺾이겠네 하고 들어가지는 말자는 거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정치인 테마, 뭐 원전 이런 것들 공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종목을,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기존 종목들이죠. 예. 자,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는 가격 메리트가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주에도 또 하락했어요. 그래서 사실 좀 반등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아쉽고요. 여기에서 뭐 더 빠지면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는 진짜로 한번 좀 들어가 볼 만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손절 오 퍼센트 뭐 아니면 십 퍼센트 잡고 반등하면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노리고 들어가 볼 만한 상황이 됐고요. 일양약품 우선주, 이 종목도 가격 메리트가 좋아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역시 공략해 볼 만한 그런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들이 한번 또 움직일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어, 케이에스에스 해운 이것도 되게 안 움직이네요. 근데 가격 메리트는 있으니까 혹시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엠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격 메리트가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기존 종목들이죠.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가닉티 코스메틱스는 조금만 더 내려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십일선 이하로 내려와 주면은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의 산아정책 폐지 관련주죠. 중국에서 셋째까지 허용한다고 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뭐, 예, 괜찮습니다. 중국이, 어, 셋째까지 허용을 하게 되면은 뭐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이게 땅덩어리가 아무리 넓다고 세계 모든 인구의 뭐 절반 이상을 중국으로 채우려고 그러는지, 예, 점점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이 경제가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이게 먹고 살기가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든 부분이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해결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고요. 중국 인구는 더, 예, 늘어날 개연성이 충분하죠. 예전에는 둘째 하나만 허용했을 때는 둘째를 낳으면 호적에 안 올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제는 둘째까지 가능한데 셋째를 낳으면 또 안 올리겠죠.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공식적으로 이게 등록이 안 되는 인구들이 많았는데 앞으로는 인구가 확 늘어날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사실 뭐 어느 정도 먹고 사는 정도만 되면은 자식을 많이 낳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중국은 특히 이제 그런 성향이 더 강하니까 앞으로도 그런 좀 인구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관심 가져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 스펙 이호인데요. 이거 한번 좀 공략해보자 말씀드렸는데 화요일에 좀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해서 저도 사실 추천을 하려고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어, 이, 삼 일 더 지켜보자, 횡보를 하는지 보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아쉬웠는데 이건 저점에서 찍고 또 횡보가 나오면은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펙이, 어, 조금 더 움직일 것 같아요. 다음은 동일기연입니다. 윤석열 테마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어, 이 종목 괜찮아요. 어, 동일기연 같은 경우에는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했어요. 윤석열 테마가 목요일에 급락했는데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더 이상 빠지기가 어려운 가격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연과 환경도 괜찮죠. 어, 이 종목은 조금만 더 빠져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 원, 뭐 천구백 원 정도 분할 매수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좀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티제이미디어. 자, 이 종목, 예, 티제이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자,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요. 월요일에 급등했죠. 예, 관찰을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노래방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또 움직일 그럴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백신을 맞으면 맞을수록 그럴 거예요. 그래서 좀 기다리셨다가 이런 종목은 어, 완전히 밀려가지고 저점에서 횡보하고 있다. 그럴 때 들어가면 되니까 관찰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 주에 예, 또 새롭게 추가된 종목 대창스틸 원전 관련주입니다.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했으니까 뭐 여기서는 분할 매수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단기 급등했던 종목이니까 충분히 단기에 또 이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일진파워, 어, 이 종목은 조금만 더 뭐 구천오백 원 정도까지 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원전 관련주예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 두 개 추가를 해봤고요. 기존 종목 중에서는 역시 윤석열 테마, 동일기연, 자연과 환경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 번 정도 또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잘 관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자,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일 일요일 무료 야간 방송이죠. 십이일에 녹화를 했고요. 어쨌든 유월이 또 절반 가까이 갔습니다. 어, 조금 있으면은 금세 또 칠월이 되겠죠. 금방 더워져요. 이제 장마 오고 장마 지나고 더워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장마가 작년에 엄청 심하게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해를 본 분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올해도 또 많이 올 것 같으니까 피해 없도록 잘 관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뭐 막 비가 쏟아붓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할 것 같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어쨌든 건강 주의하시고 코로나 주의하시고 늘 좋은 일 있도록, 어, 기원하겠습니다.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은 알람, 어, 설정하시면은 언제든지 또 새로운 동영상 올라가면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일 일요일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